한라캐스트 보겠습니다. 금요일에 이십일 퍼센트 상승, 이거 그냥 뉴스 반짝 아니에요. 차트 보시면 지금 이 흐름이 뭐냐면 상승 채널 안에서 상단을 다시 두드리는 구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올랐다가 아니라 어디서 안 깨지느냐예요. 이 구간에서 무조건 쫓아가면 안 되고 눌림에서 잡을 수 있느냐 아니면 지지 이탈 시 바로 대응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시장이 상승장이라 이런 종목들은 조정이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고점 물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부터 대응 기준이 없으면 절대 매매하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희 실시간 소통방에서는 타점 기준, 보유 정리 기준, 그리고 이슈 있을 때마다 뉴스랑 수급까지 같이 정리해서 계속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세력 움직임 추측하면서 괜히 의미 부여하다가 멘탈 흔들릴 필요 없이 영상 제목 하단 더보기 누르시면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그리고 이런 변동성 종목들 같이 차분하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들어와서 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는지 그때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